최근 백신이 보급되고 경제활동이 재개되면서 자동차 구매 시장 또한 활기를 되찾고 있습니다. 지난 4월에는 전달에 비해 차량 구매가 약 110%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새로운 차량 구매자 중 약 85%가 차량 구매를 위해 대출을 받았으며 중고차 구매자의 경우 절반 이상인 54%가 대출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또한 평균 자동차 대출은 32,000달러 이상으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차량을 구매하기 전 자신의 신용점수를 확인할 것을 당부합니다. 신용점수가 670점 이상인 경우 좋은 대출 옵션을 선택하는 것이 가능하며 만약 700대 중반 이상인 경우 금리나 APR을 낮출 수 있습니다. 또한 자동차 구입 전 대출자 혹은 신용조합에 직접 가서 대출에 대한 사전 승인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. 신용점수가 높을수록 사전 승인을 받은 후 대출자와 협상을 하는 것에 용이합니다. 마지막으로 만약 주변에 신용이 더 좋은 사람이 cosigner가 되어줄 수 있다면 금리 인하 등의 협상을 할 수 있다는 조언입니다.